네, 이어서 동자 끝나고 오늘 드디어 두자 시작합니다. 네, 백사십칠 강 우리말한자공부 고사성어 사자성어 백사십칠 강 두자 시작합니다. 머리 두자부터 시작하네요. 두동미소, 네, 두한, 족열, 네, 양두, 구육 유명하죠. 네, 용두사미 아주 유명하죠. 백척간두 흔하게 쓰죠. 진두지휘 아주 우리 일상생활에 흔히 듣고 쓰고 보는 것들 오늘 친숙한 게 많네요. 머리 두자, 구절 두자 갑니다. 머리 두, 머리, 뭐 꼭대기 최상부, 네. 우두머리 또는 처음이나 시초, 첫째 상위, 맨 앞, 선단, 또는 건초나 건방, 또는 변두리, 네. 또는 뭐 한두, 두두, 사람을 셀 때, 네. 머리 두자, 네. 구두, 단어, 구절을 점이나 부호 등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어, 구두법이 중요하죠. 이두, 우리말을 한자를 빌려 표기하던 방법의 하나죠. 이두. 네. 구두법, 구두점을 사용하는 규칙, 구두점, 글을 읽기 좋게 낱말이나 마디에 찍는 부호, 구두점, 네. 투자, 머리 두자, 두동, 미소, 네, 복습인가요? 제사의 제물을 진설할 때 생선의 머리는 동쪽을 향하고, 그럼 자연스럽게 꼬리는 서쪽을 향하게 되겠죠? 네, 제사 때 두동미소 생선 머리를 대가리를 동쪽으로 진열 진설해라. 네. 두동치활, 머리가 벗겨지고 이가 빠져 사이가 벌어진다. 두동치활, 뭐 나이 많으시면 다들 그러죠? 네, 세월의 힘 앞에서. 두한족열, 머리는 차게, 발은 따뜻하게, 그게 건강 비법이다. 흔히 이런 얘기 하죠. 두한족열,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네, 건강에 좋다. 두족이처, 무서운 얘기. 머리와 발이 서로 다른 장소에 떨어져 있네요. 참형을 당한 거예요. 참수형을. 두중각경, 네, 머리가 무거워요. 다리는 가벼워요. 쓰러지겠죠? 정신이 어찌하여 쓰러지는 거. 두중각경, 양두, 구육 유명합니다. 양머리를 걸어놓고 식당이에요. 밖에는 간판은 양두, 양머리 걸어놔서 양파입니다. 광고하고. 근데 뭘 팔어? 실제는 개고기를 파는 거예요. 겉은 훌륭해 보이나 속은 그렇지 못한 거. 사기꾼들, 겉과 속이 다르다. 표리부동한 거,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은 거, 언행 일치 안 한 거. 네, 양두구육이라고. 거두절미, 머리와 꼬리를 잘라버린다. 머리도 자르고 꼬리도 잘랐어요. 거두절미, 즉 앞뒤에 잔, 잔설, 잔사설은 빼고 서론 빼고 요점만 바로 치고 들어가는 거. 네. 앞뒤 생략하고 본론 바로, 네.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거두절미, 백척간두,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올라섰다. 백척이나 되는 그러한 장대의 끝에 섰어요. 무섭죠? 네, 위태로움이 극도에 달한 상태. 백척간두, 네, 뭐 생사지경인 거죠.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네, 간두, 장대나 대막대기 끝을, 네, 간두과 삼 년, 그런 대막대기 끝에서 삼 년을 보냈네요. 네, 괴로움을 오랫동안 참고 견딘 거. 간두과 삼 년. 네. 용두사미 흔히 씁니다. 머리는 용, 꼬리는 뱀. 용두사미, 대가리는 용이야. 근데 꼬리는 뱀이야. 시작은 좋았으나 갈수록 나빠지는 거. 처음 출발은 야단 법석인데 뭐 끝장은 못 보고 허지부지. 네, 유종의 미가 없는 거죠. 용두사미 하지 말고 초지일관 합시다. 간두지세, 장대 끝에 서 있는 형세. 간두지세, 즉 어려움이 극도에 달한 꼼짝 못하게 되었을 때 간두지세. 어두귀면 고기 대가리, 예, 귀신의 상판떼기. <laughs> 어두의 귀면이라, 즉 괴상망측하게 생긴 얼굴을 옛사람들은 어두의 귀면이라. 네, 철두철미 흔히 써죠. 머리에서 꼬리까지 통한다. 철두철미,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방침을 바꾸지 않고 생각을 철저히 관찰하는 거. 철두철미, 예, 그런 성격 좋은 거죠. 시작하면 끝을 내는 거. 묘두현령, 우리 흔히 속담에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그걸 한약하면 묘두현령, 즉 불가능한 일, 매우 매우 어려운 일을, 네, 현두자고 상투를 천장에 매어 달고 송곳으로 허벅지를 찔른다. 공부는 해야 돼. 잠이 넘어와. 그때 현두자고, 네, 상투를 저기 천장에 매달면 뭐 고개 잘 수가 없죠. <laughs> 현두자고 현두자고 하시면서 우리말 공부하세요. 네. 현양두 매마포, 네. <clears throat> 양의 머리를 매달아 놓고 양두구육, 네. 말린 말고기를 판다. 이건 개고기보다 더 못한 거예요. 현, 양두, 매마포, 선을 가장하여 악을 행한다. 네.
오두백 마생각. 네, 오두 까마귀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럴 리가 없죠. 까마귀인데. 마생각, 말 머리에 뿔이 나요? 어, 말 뿔, 말에는 뿔 안 나죠? 네. 있을 수 없는 일을 오두, 오두백 마생각, 있을 수 없는 일. 네. 유두무미, 머리는 있어요. 근데 꼬리가 없다. 일이 허지부지 끝나버림. 유두무미, 무두무미. 아, 얘는 처음도 없어요. 처음과 나중에 없어요. 밑도 끝도 없어. 뭐, 아무 근거가 없어. 유두유미, 어, 좋은 거. 행동이나 사물에 처음과 끝이 분명해요. 앞뒤에 조리가 맞아요. 유두유미, 숨이 쌍관해요. 초지 일관해요. 네. 봉두난발, 네, 다북쑥, 예, 쑥된 머리, <laughs> 네, 더부룩히 흐트러진 머리털, 뭐 자고 일어나면 가끔씩 봉두난발, 네, 장두, 노미, 머리는 감추었는데 꼬리는 드러나 있다. 장두, 노미, 즉 진실을 숨기, 숨, 숨겨두려고 하지만 그러나 그 잘못, 그 죄의 실말이 드러나 있는 거죠. 네, 감추면서 덜통날까 전전긍긍하는 태도. 네, 장두노미, 나쁜 짓 하지 마세요. 하늘이 보고 내가 알고 알게 됩니다. 상대방도 알고. 고두사죄, 머리를 조아려 사죄한다. 고두사죄, 곡두생각, 가을 장마로 이삭에 싹이 돋아난다. 가끔 그러죠? 곡두생각, 우리 집 양파 가끔 싹이 나더라고요. 보관 잘못하면. 감자도 그렇고 곡두생각 보관 잘해야 돼. 백척간두 진일보, 한 발 더 진일보 합니다. 백자나 되는 장대위 백척간두에서 뭐 한 걸음 또 나아간다. 진일보. 네, 이미 할 수 있는 일을 다 한 상태에 한 걸음 더 나아간다. 그래야 뭔가 위대한 예술 작품이, 예, 큰 성공이, 네, 목적을 달성하죠. 백척간두 진일보. 네, 포기하지 말고. 성령필정, 두용필직, 목소리는 반드시 고요하게 정숙하게. 네, 두용필직, 머리는 반드시 곧게. 어린아이의 사자소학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성령필정, 목소리는 부드럽게. 두용필직, 자세는 머리는 반드시 곧게. 네. 진두지휘, 직접 진두에서 지휘하는 거. 용맹한 장군은 그래야죠. 뒤에서 공격하라가 아니라 나를 따르라. 진두지휘. 네. 어두 육미, 물고기는 대가리가, 일반 고기는 육고기는 꼬리가 맛이 있다. 어두 육미 동의하시나요? 네. 어두 육미, 어두일미. 그래서 물고기는 대가리 쪽이 맛이 좋다. 어두의 일미다. 네. 육두문자 나쁜 거죠? 뭐 방송용으로는 적당하지 않은 용어들이 많습니다. 이것저것 예, 몸을 빗대어 하는 욕들, 육두문자 하지 맙시다.
그래서 구절 두자 잠시 보고 넘어갑니다. 구절 두로 읽기도 합니다. 이걸 독을 구절 또는 구두, 이두, 네, 구두, 이두, 구두법, 구두점들. 일걸 독 경우에 따라서는 구두, 구절 두, 네, 구두법, 이두, 네, 구두점 할 때 구절 두 정리합니다. 오늘 두자 백사십칠 강 머리 두자, 구절 두자 봤습니다. 첫 번째, 두동미서 제사 때 생선 대가리는 동쪽으로 두동미서, 네, 두, 머리는 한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 두한족열, 그래야 건강에 좋대요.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특히 잠잘 때. 네. 양두구육, 오, 양의 대가리를 밖에 걸어놓고 광고를 피알을 해요. 좋은 것처럼. 근데 사실은 개고기를 팔아요. 나쁜 거, 사기꾼들, 위선자들. 네. 표리부동, 겉과 속이 다른 거 속지 맙시다. 용두사미, 시작은 거창해, 용의 대가리. 근데 끝은 뱀의 꼬리, 허지부지 끝은, 네, 우리가 유종의 미가 중요하죠. 네. 백척간두, 백척이나 높은 그러한 장대 끝, 백척간두 위태위태한 목숨 건 상태입니다. 진두, 지휘, 진의 선두에서 지휘하는 거죠. 나를 따르라. 진정한 용맹한 장군, 리더십 있는 리더는 그래야죠. 진두, 지휘. 네, 이상 마칩니다. 매일매일 공부해 주시고 좀 어렵다 싶으면 내일 꼭 복습, 복습해야 내크 됩니다. 같이 가시죠. 감사합니다.